예, 지금 말벌들이 계속해서 날아오고 있네요. 지금 보이시죠? 말벌 트랩을 어제 저녁에 만들어서 아침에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트랩 안에 벌써 말벌들이 들어가 있고 지금 말벌들이 계속해서 유인되고 있습니다. 이 냄새를 맡고 접근을 했는데요. 말벌 트랩 안으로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장마철이 끝나면은 말벌들이 에, 기승을 부리기 때문에 말벌 유인액을 통해서 말벌 트랩을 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섞인 액체는 에, 막걸리와 매실, 매실액과 사과식초를 섞어서 어, 지금 배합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개복숭아 효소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매우 냄새가 많이 납니다. 말벌들이 좋아하는 냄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말벌이 들어가는 유인액을 붓고 말벌이 포획될 수 있도록 페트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다 이제 이, 이 유인액을 집어넣어서 지정된 장소에다가 나무라든가 매달아 주면 되겠습니다. 이 통도 어, 말벌 그 트랩이 되겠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 구멍을 내서 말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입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세 곳에 페트병을 이용, 이용해서 말벌이 들어갈 수 있는 예, 구멍을 만들어서 뚫었고요. 예, 덮개를 덮어서 그대로 예, 설치 장소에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 송곳을 이용해서 냄새가 빨리 번질 수 있도록 구멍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끈을 이용해서 나무에 매달아 놓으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말벌이 또 한 마리 들어갔네요. 말벌 유인의 냄새를 맡고 지금 그 말벌 트랩 안으로 또 한 마리 예, 입질했습니다. 말벌 유인액 속에 빠져, 빠지게 되네요.